오늘은 가온평생교육원에서 캘리그래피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. 아주 멋진 글씨들이 펼쳐지고 있는데요. 오랫동안 수업을 받아오신 분들은 이렇게 멋진 글씨를 단번에 그려낼 수 있습니다. 물론 오늘 처음 오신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우리 수강생분들 모두 열심히 하고 계신 거 보이시죠? 오늘의 글씨는 행운은 가끔, 행복은 매일. 의미 있는 글씨네요. 꽃길만 걸어요라는 예쁜 글씨도 있습니다. 이렇게 글씨를 써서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해보는 것도 좋은 일 같습니다. 가온평생교육원에서 실시하고 있는 캘리그래피 수업, 여러분도 함께 하시는 건 어떨까요?